안녕하세요 여러분, 카일입니다. 오늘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쓰는 중국어 12마디 공부해 보겠습니다. 아직 카일중국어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. 옆에 알림 버튼 눌러주시면 새 인강이 올라갈 때마다 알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카일은 네이버에 중국어 인강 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이 영상 설명란에 보시면 링크가 있어요. 자, 그럼 시작해 볼게요. 너 내일까지 기다릴 수 있니? 你可不可以等到明天？你可不可以等到明天？ 우선 발음을 보시면 앞에 삼성이 굉장히 많이 나오죠? 你可 삼성 삼성이니까 이성 삼성으로 되고요. 여기는 2, 2, 3으로 해주시면 됩니다. 你可不可以等到明天? 뭐뭐를 할 수 있니 없니 그러면 可不可以可不可以 이 자체가 의문형이니까 뒤에 말을 쓸 필요가 없죠. 你可不可以等到明天等 무슨 의미죠? 기다리다는 의미죠? 等到 그러면 언제 언제까지 기다리다는 의미가 됩니다. 到는 여기서 결과부어로 언제 언제까지 그런 의미죠. 等到明天 내일까지 기다려줄 수 있니 없니? 그럼 대답은 간단해요. 可以 아니면 不可以 그렇게 대답을 하시면 돼요. 여기서 중요한 핵심은 等到等到 나는 내일까지 기다릴 수 없어. 어떻게 하죠? 我不可以等到明天. 드디어 오늘까지 기다렸다. 어떻게 하죠? 드디어 终于终于终于终于等到今天了。终于等到今天了. 그러면 드디어 오늘까지 기다렸다. 等到 기억해 주세요. 等到. 두 번째 문장. 너 나한테 약간의 정보 좀 줄 수 있니? 你能给我一点信息吗？你能给我一点信息吗? 나에게 주다는 뭐죠? 给我给我 뭐를? 一点信息一点信息 정보는 信息라고 해요. 信息休息 쉬다 할 때 시자죠. 여기서 일성으로 해줍니다. 信息你能给我一点信息吗? 나한테 약간의 정보 좀 줄 수 있니?
그거 뭐 별로 큰일도 아니야. 상대방이 부탁했을 때 별로 큰일도 아니야. 그렇게 대답을 할 수 있겠죠. 这没什么大不了的。这没什么大不了的。 이런 건 관용적인 표현이라서 외워두시면 좋습니다. 没什么大不了的。没什么大不了的。 별로 큰일도 아니야. 큰일도 아닌데 왜 이렇게 호들갑이야? 별로 큰일도 아니야. 这没什么大不了的。 여기서 了가 了라고 읽었죠. 了. 내가 뭘 할 수 있는지 생각 좀 해볼게. 상대방이 부탁했을 때 말할 수 있겠죠? 我来想一想，我能做些什么？我来想一想，我能做些什么？ 내가 생각 좀 해볼게. 그렇게만 쓰면 我来想一想 여기까지 쓰시면 됩니다. 我来想一想，我来，我来. 내가 뭐뭐를 할게. 주도적으로 뭐뭐를 할게. 我来 뒤에 동사 나옵니다. 想一想，想 생각하다인데 想一想 이렇게 써가지고 좀 뭐뭐하다 그런 의미가 됐어요. 我来想一想，我来想一想. 뭐를 생각합니까? 我能做些什么? 내가 做些什么 어떤 것들을 할 수 있는지 생각 좀 해볼게요. 做 하다는 의미죠. 做，做，些는 몇 개 복수를 나타냅니다. 거의 복수형이에요. 一些죠. 一些，做一些什么，做些什么，做些什么。我来想一想，我能做些什么。 네 번째 문장. 내가 널 위해서 바로 그 일을 해줄게. 我马上就为你办这件事。我马上就为你办这件事。马上就，马上就 바로 뭐뭘 하다 그런 의미가 돼요. 바로. 말 위에 올라타면 말이 빡 가겠죠. 바로 뭐뭘 하다 그러면 马上就 쓰시면 돼요. 我马上就为你 너를 위해서 为你为你办 어떤 일을 하다죠. 办办公室办公室 뭐죠? 사무실이죠. 办这件事这件事 이 일입니다. 件은 양사죠. 일을 세는 양사. 일하고 옷을 세는 양사 件。这件事 이 일을 내가 즉시 너를 위해서 해줄게.
듣는 사람이 굉장히 기분 좋아하겠죠. 我马上就为你办这件事。我马上就为你办这件事。 근데 나 조건이 하나 있어. 不过我有一个条件。不过 그런데 不过我有一个条件. 나는 있어요. 뭐가? 一个 一个 하나의 条件条件 조건입니다. 条件. 어떤 일을 하는데 조건이 하나 있어요. 我有一个条件. 이 일을 다른 사람에게 말하지 말아줘. 请不要把这件事告诉别人。请不要把这件事告诉别人。请 뭐뭐 해주세요. 뭐뭐 하지 말아주세요는 请不要，请不要. 이 발음이 不要죠. 不要. 그런데 발음할 때는 不要,不要 이렇게 읽어주시면 됩니다. 不要 할 시간이 없어요. 请不要,请不要. 뭐뭐 하지 말아주세요. 请不要. 이 일을 把, 把는 어떻게 해석하라고 그랬죠? 뭐뭐를, 뭐뭐를. 중국어는 목적어가 원래 동사 뒤에 나오는데요. 이 把를 쓰면 목적어를 앞으로, 동사 앞으로 당겨줄 수가 있습니다. 把这件事, 이 일을 告诉别人,告诉别人.告诉는 어떤 의미죠? 누구누구에게 말하다는 의미예요. 告诉,告诉. 어떤 이야기거리를 상대방에게 쫙 말하는 것을 告诉,告诉라고 해요. 告诉别人。请不要把这件事告诉别人。 내가 너한테 보증할게. 보증을 서다는 의미가 아니고요. 너에게 어떤 일을 하겠다, 안 하겠다 그렇게 보증하다 그렇게 말할 때 있죠. 我向你保证。我向你保证。保证. 보증하다입니다. 保证.保证. 누구누구에게 보증하다. 向你保证. 이 向이란 단어를 써줘요. 이 向은 뒤에 사람이 나와서 누구누구에게 그렇게 써줍니다. 방향성을 의미해요. 向你保证.向你保证.我向你保证.
그건 너가 걱정할 필요 없어. 这一点你不必担心。这一点你不必担心。这一点你不必担心。这一点 그러면 이 점입니다. 그건 这一点，这一点你不必担心. 너가 걱정할 필요 없어. 중요한 단어 뭐죠? 担心,担心 걱정하다입니다. 担心.不必,不必 뭐뭐를 할 필요 없어. 뭐뭐가 불필요해. 担心 걱정을 할 필요 없어. 你不必担心.你不必担心. 비슷하게 뭘 쓸 수 있죠? 你不用担心.你不用担心. 혹은 你用不着担心.你用不着担心. 너한테 묻고 싶은 게 하나 있어. 我有一个问题想问你。我有一个问题想问你. 나는 하나의 문제가 있어요. 我有一个问题. 우리 자주 쓰죠. 선생님, 저 문제 하나 있어요. 질문 하나 있어요. 老师，我有一个问题. 그런데 뒤에 수식을 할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有가 나왔기 때문에. 我有一个问题 문제가 하나 있는데요. 무슨 문제? 想问你.想 뭐뭐를 하고 싶다는 의미죠. 问你 너에게 묻고 싶은 게 하나 있어요. 我有一个问题想问你。我有一个问题想问你. 중요한 거는 问 묻다는 동사, 问题 문제, 질문입니다. 명사. 너 질문 있니? 你有问题吗？你有问题吗？ 나 질문 없어요. 我没有问题。我没有问题。 그게 너한테 좋은 게 뭐니? 어떤 일이 되면 너한테 좋은 게 뭐니? 그런 식으로. 这对你有什么好处？这对你有什么好处？这 이거는 对你有什么好处？对有好处 구문입니다. 对 누구누구 有好处 누구누구에게 좋은 점이 있다. 好处 그러면 좋은 점이죠. 好处。这对你有什么好处? 그게 너한테 좋은 점이 뭐야? 좋은 점이 많아요. 有很多的好处。有很多的好处。 좋은 점이 별로 없어요. 没有什么好处。没有什么好处。
좋은 점이 하나도 없어요. 一点好处都没有。一点好处都没有。 너 왜 이 일을 기어코 하려고 하니? 你为什么偏要做这件事？你为什么偏要做这件事？你为什么 너 왜 偏要 중요합니다. 기어코 뭐뭐 하려고 하다 쓸 때 偏要를 써요. 偏要,偏要,偏 기울어지다 그런 의미죠. 偏要 기어코 뭐뭐 하려고 하다. 你为什么偏要做这件事? 이 일을 왜 기어코 하려고 해? 你为什么偏要做这件事? 여기서 너를 써주셔도 되죠. 你为什么偏要做这件事呢？你为什么偏要做这件事呢？ 걔는 기어코 여행을 가려고 해. 他偏要去旅游。他偏要去旅游。去旅游 여행을 가다죠. 때가 되면 모든 것을 너에게 말해줄게. 좋은 점이 뭐야? 왜 기어코 하려고 해? 그렇게 물었더니 때가 되면 모든 것을 너한테 말해줄게. 때가 되면 관용적인 표현이 있습니다. 到时候,到时候. 이 세 단어 기억해 두세요. 到时候, 때가 되면 到时候我会 나는 뭐뭐 할 거야. 把一切把 뭐라고 그랬죠? 뭐뭐를 一切一切 모든 것 everything입니다. 把一切 모든 것을 都 모두 告诉你的告诉你的告诉 이야기하다죠. 너에게. 왜 的가 붙었을까요? 会的会的 같이 붙어 있는 겁니다. 뭐뭐일 것이다. 뭐뭐 할 것이다. 到时候我会把一切都告诉你的。到时候我会把一切都告诉你的。到时候我会把一切都告诉你的。 자, 오늘 이렇게 12문장 일상생활에서 할 수 있는 중국어 발음부터 단어, 구조까지 다 했습니다. 많이 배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발음을 확실하게 그리고 문장 구조를 내가 말할 수 있게끔 배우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. 그러면 반복해서 들으시고 복습 열심히 하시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이상 중국어 강사 카일이었습니다. 大家辛苦了，再见。
드디어 오늘까지 기다렸다. 어떻게 하죠? 드디어 终于终于终于终于等到今天了。终于等到今天了. 그러면 드디어 오늘까지 기다렸다. 等到 기억해 주세요. 等到. 두 번째 문장. 너 나한테 약간의 정보 좀 줄 수 있니? 你能给我一点信息吗？你能给我一点信息吗？ 나에게 주다는 뭐죠? 给我，给我 뭐를? 一点信息，一点信息. 정보는 信息라고 해요. 信息.休息 쉬다 할 때 시자죠. 여기서 일성으로 해줍니다. 信息。你能给我一点信息吗? 나한테 약간의 정보 좀 줄 수 있니? 그거 뭐 별로 큰일도 아니야. 상대방이 부탁했을 때 별로 큰일도 아니야. 그렇게 대답을 할 수 있겠죠. 这没什么大不了的。这没什么大不了的。 이런 건 관용적인 표현이라서 외워두시면 좋습니다. 没什么大不了的。没什么大不了的. 별로 큰일도 아니야. 큰일도 아닌데 왜 이렇게 호들갑이야? 별로 큰일도 아니야. 这没什么大不了的. 여기서 了가 了라고 읽었죠. 了. 내가 뭘 할 수 있는지 생각 좀 해볼게. 상대방이 부탁했을 때 말할 수 있겠죠. 请不要. 이 발음이 不要죠. 不要. 그런데 발음할 때는 不要,不要 이렇게 읽어주시면 됩니다. 不要 할 시간이 없어요. 请不要,请不要. 뭐뭐 하지 말아주세요. 请不要. 이 일을 把, 把는 어떻게 해석하라고 그랬죠? 뭐뭐를, 뭐뭐를. 중국어는 목적어가 원래 동사 뒤에 나오는데요. 이 把를 쓰면 목적어를 앞으로, 동사 앞으로 당겨줄 수가 있습니다. 把这件事 이 일을 告诉别人,告诉别人.告诉는 어떤 의미죠? 누구누구에게 말하다는 의미예요. 告诉,告诉. 어떤 이야기거리를 상대방에게 쫙 말하는 것을 告诉,告诉라고 해요. 告诉别人。请不要把这件事告诉别人。
내가 너한테 보증할게. 보증을 서다는 의미가 아니고요. 너에게 어떤 일을 하겠다, 안 하겠다 그렇게 보증하다 그렇게 말할 때 있죠. 我向你保证。我向你保证。保证. 보증하다입니다. 保证.保证. 누구누구에게 보증하다. 向你保证. 이 向이란 단어를 써줘요. 이 向은 뒤에 사람이 나와서 누구누구에게 그렇게 써줍니다. 방향성을 의미해요. 向你保证.向你保证.我向你保证. 그건 너가 걱정할 필요 없어. 어? 我马上就为你 너를 위해서 为你为你办 어떤 일을 하다죠. 办办公室办公室 뭐죠? 사무실이죠. 办这件事这件事 이 일입니다. 件은 양사죠. 일을 세는 양사. 일하고 옷을 세는 양사 件。这件事 이 일을 내가 즉시 너를 위해서 해줄게. 듣는 사람이 굉장히 기분 좋아하겠죠. 我马上就为你办这件事。我马上就为你办这件事。 근데 나 조건이 하나 있어. 不过我有一个条件。不过 그런데 不过我有一个条件 나는 있어요. 뭐가? 一个一个 하나의 条件条件 조건입니다. 条件 어떤 일을 하는데 조건이 하나 있어요. 我有一个条件. 이 일을 다른 사람에게 말하지 말아줘. 请不要把这件事告诉别人。请不要把这件事告诉别人。请 뭐뭐 해주세요. 뭐뭐 하지 말아주세요는 请不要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카일입니다. 오늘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쓰는 중국어 12마디 공부해 보겠습니다. 아직 카일중국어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. 옆에 알림 버튼 눌러주시면 새 인강이 올라갈 때마다 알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카일은 네이버에 중국어 인강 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이 영상 설명란에 보시면 링크가 있어요. 자, 그럼 시작해 볼게요. 너 내일까지 기다릴 수 있니?
你可不可以等到明天？你可不可以等到明天？ 우선 발음을 보시면 앞에 삼성이 굉장히 많이 나오죠? 你可 삼성 삼성이니까 이성 삼성으로 되고요. 여기는 2, 2, 3으로 해주시면 됩니다. 你可不可以等到明天? 뭐뭐를 할 수 있니 없니 그러면 可不可以可不可以 이 자체가 의문형이니까 뒤에 말을 쓸 필요가 없죠. 你可不可以等到明天等 무슨 의미죠? 기다리다는 의미죠? 等到 그러면 언제 언제까지 기다리다는 의미가 됩니다. 到는 여기서 결과보어로 언제 언제까지 그런 의미죠. 等到明天 내일까지 기다려줄 수 있니 없니? 그럼 대답은 간단해요. 可以 아니면 不可以 그렇게 대답을 하시면 돼요. 여기서 중요한 핵심은 等到等到 나는 내일까지 기다릴 수 없어. 어떻게 하죠? 我不可以等到明天。我来想想，我能做些什么？我来想想，我能做些什么？ 내가 생각 좀 해볼게. 그렇게만 쓰면 我来想想 여기까지 쓰시면 됩니다. 我来想想我来我来 내가 뭐뭐를 할게. 주도적으로 뭐뭐를 할게. 我来 뒤에 동사 나옵니다. 想想想 생각하다인데 想想 이렇게 써가지고 좀 뭐뭐하다 그런 의미가 됐어요. 我来想想我来想想 뭐를 생각합니까? 我能做些什么 내가 做些什么 어떤 것들을 할 수 있는지 생각 좀 해볼게요. 做 하다는 의미죠. 做做些는 몇 개 복수를 나타냅니다. 个의 복수형이에요. 一些죠. 一些做一些什么做些什么做些什么我来想想我能做些什么。
네 번째 문장. 내가 널 위해서 바로 그 일을 해줄게. 我马上就为你办这件事。我马上就为你办这件事。马上就，马上就 바로 뭐뭘 하다 그런 의미가 돼요. 바로. 말 위에 올라타면 말이 빡 가겠죠. 바로 뭐뭘 하다 그러면 马上就 쓰시면 돼요.